어, 이거 측면도 똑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덤벨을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쓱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들어 올리면서 이 측면을 고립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측면 힘으로만 이렇게 끌어올린, 올렸다가 절정 수축하고 천천히 늘려주고 수축하고 늘려주고, 네, 측면 어깨 누르면서 팔꿈치를 들어 올리면은 측면이 훨씬 더 많이 수축이 돼요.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좀 정말 측면 고립 운동 어, 해서 이 중량을 어깨에만 다 걸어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 시합보다 좀 사이즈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볼륨감 있고, 어, 지방도 더 빼야죠. 더 빼서 좀 더 빵빵하고 좀 갈라지는 그런 몸을 만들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깨 후면 할 건데요. 지금 했던 레터럴을 살짝 변형해서 할 거예요. 전 지난번 시간에도 했었는데 앞쪽에서 약간 뒤쪽으로 당기면서 팔꿈치를 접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후면을 수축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할 거예요.
일단 내려와서 이 무게, 위에 있는 무게를 내리는 게 삼두를 밀어야 돼요. 밀어서 이렇게 내린다고 생각해요. 삼두를. 그래서 버텨서 삼두가 접어져야 돼요. 이 무게를 얘도 마찬가지죠. 얘는 근데 지금은 가벼워가지고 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뻣뻣이 서서 왔다 갔다 해도 무게가 넘어가지고 이게 조금 덮어줘야지 이게 몸이 안 이렇게 무거워져요.
네, 후면 삼각근 이렇게 운동하고
몸이 힘들어요. 무거워져요. 그래서 이 무게가 이쪽으로 내려가는데 상체를 살짝 덮는 거예요. 그렇죠. 이 앞쪽으로
후면이 잘 발달되면 약간 이 어깨가 슈퍼맨 마크라고 해야 될까요?
내려갔다가 내려주고
네, 그 느낌이 좀 잘 표현이 돼요. 전면도 발달하고 측면도 발달하고 후면도 발달해야지만 이렇게 삼각형 모양, 네, 어깨 모양이.
두 번만 왔다 갔다 하고 일단 내려요. 그래서 상체를 덮어줘요.
하, 하트 모양.
네, 그쵸. 약간 여성분들한테 이렇게 하트를, 어깨 하트를 날릴 수 있도록.
자, 여기서 이제 움직이지 말고 그래서 그냥 맞춰놓고 맞춰놓고 여기서 올라가요.
<laughs> 와이프가 이 영상을 못 보길 바라면서.
올라갔다가 얘를 여기서 눌러주고 끝까지 팔이 펴질 때까지 눌러. 둘, 그렇죠. 그렇지. 조금 조금 살짝 앞쪽으로. 네, 그렇지. 안쪽으로. 다시 그렇지. 그래서 그렇지. 앉아서 그리고 아래로 그렇죠. 가장 안정적이었다는 거를.
후면 좀 펌핑이 되고 있어요.
넷, 다섯, 열 번을 몇 킬로만 더 해보시죠.
확실히 이런 실없는 농담들은 어, 나이가 먹을수록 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일곱,
그래서 아재 개그라고 하는 게 확실히 저도 이런 걸 보면서 아, 아재가 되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껴요.
여덟, 좋아요. 서 있는데 안 조금 더 다시
옛날에 막 이십 대 때는 막 선배들 이런 농담하는 거 보면은 아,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막 이랬는데 제가 하고 있어요.
열, 하나,
어, 이번에는 좀 다르게 변형해서 후면 동작 해볼 건데요.
넷,
어, 이 후면을, 후면에 긴장을 준 상태에서 어깨를 앞으로 살짝 말고 바로 그냥 뒤로만 이렇게 살짝 뽑아줄 거예요.
넷, 다섯, 잘 섭니다. 다섯, 하나, 여섯, 오케이.
그래서 이 후면이 이렇게 자극될 수 있도록. 네, 좀 전에는 좀 크게 움직였다면 요거 살짝만.
지금은 잘 서 있는데 딱 이렇게 서면 안 돼요. 선생님 봐서 웃기잖아? 뭐 이렇게 서면 안 돼. 그것도 안 좋아하시단 말이야. 그만하다 보면 무슨 의미가 없어요. 그치? 살짝 이렇게 허벅지 쪽에.
어, 여기서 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올릴 때 팔꿈치를 쓱 당긴다는 느낌으로 올리셔야지만 후면이 수축이 제대로 일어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돌린다는 느낌보다는 팔꿈치를 쓱 당긴다는 느낌으로 여기 후면을 좀 자극하게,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저는 후면이 좀 약한 편이었었어 가지고 되게 여러 가지 각도로 자극을 주는 걸 되게 많이 연습을 해서 그나마 이제 조금, 네, 밸런스가 맞아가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다시 눌러주고
근데 옛날에는 그 느낌을 잘 몰라가지고 이 전면하고 측면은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데 여기서 항상 끊기는 느낌이었거든요.
둘,
근데 이제 후면 연습 운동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타고 넘어오는 느낌이 살짝 나고 있어요.
넷, 다섯, 그래서 붙여놔야 되고
그래서 어 이제 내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위가 있다면 그냥 그 교과서에 나오는, 그 책에 나오는 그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각도로 자극을 줘보는 것도 좋아요.
끼면 안 돼요. 올라갈 때도 뻣뻣하게 조금 풀어주기도 아홉, 세 더,
그래서 뭐 나만의 좀 운동 스타일을 뭐 개발한다든지 아니면은 정말 좀 부분 반복으로 해서 거기에 느낌을 강하게 주는 방법을 연구해 본다든지, 어 그게 좋지, 그냥 맨날 똑같은 운동으로만 해가지고 그 단점이 보완될 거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좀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열, 하나, 오케이. 일요일 금요일 날은 또 이제 등 운동으로 들어왔어요. 등 때문에 다른 걸 하고 내일 간단하게 목요일 날 어깨를 해, 어깨를 했잖아. 한 토요일 날 하지 않았나? 아 잠깐만, 월요일 날 등을 한다고 그러니 그래. 어깨 언제 하지 않았어? 어제는 저기 다리 한 것 같아. 오, 상체도 덮어도 시작. 무게가 있는 만큼 느낌이 더 잘 들어오는 거죠. 둘, 그치, 잘했어. 쫙 펴주는 거야. 한번 눌러주고, 눌러주고, 세 개, 버티는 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아홉, 그렇지. 그래서 쭉 눌러 세 개 더 쓰죠. 오케이, 잘했어. 자, 오늘도 여기까지. 쉽죠? 한 번.
이렇게 해서 아까 프레스 두 가지 했고, 프론트 레이즈, 그 다음에 사이드 하고 이제 후면 두 가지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 했거든요. 다섯 가지 한 사 세트씩 했으니까 한 이십 세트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큰 근육 운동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세트에서 이십오 세트 정도 하려고 하고, 그다음 팔 운동은 한 십오 세트 이상, 한 이십 세트 이하 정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 정도에서 좀 뽑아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물론 뭐 자세가 좀 안 나오거나 내가 좀 취약한 부위라고 생각하는 데는 더 많이 투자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보통 그 정도 선에서 이제 끝내고, 어, 그 세트 안에서 최대한 좀 뽑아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깨 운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